여러분 안녕하세요. Ciao tutti. 여러분, 정말 꼼짝할 수 없는 여름이죠. 한국에 있는 동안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. 이태리 요리책에는 이 요리는 없어요. 없는데 이태리 요리 중에 토마토 소스에다가 뇨끼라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. 오늘은요, 뇨끼 비스크림한데 저는 그것을 이태리 떡볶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. 해보니까 괜찮던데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떡볶이 같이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따라해보세요. 리코타 치즈로 반죽을 하려고 그래요. 리코타 치즈가 지금 여기 보니까 200g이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밀가루를 200g 넣었어요. 그 다음에 간치즈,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있죠? 여러분들이 파르마산 치즈라고 우리 스파게티 먹을 때 위에다 뿌려 먹는 그 치즈예요. 이거 좀 넣고요. 계란 한 개요. 이태리 사람들은 이렇게 도마에다 넣고 반죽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손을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아까 그 리코타 치즈 있죠? 그게 이렇게 녹으면서 반죽이 부드럽게 돼요. 이렇게 보세요. 반죽이요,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됐어요. 금방 됐죠? 이렇게 되면요, 반죽 조금 자기네들끼리 어우러지라고요. 여기다 놓고 뚜껑 좀 덮어 놓을게요. 냉장고까지 가시지 않아도 돼요. 반죽이 되는 동안 소스를 좀 만들어 볼게요. 올리브 기름 조금 넉넉히 두르시고요. 마늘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양파는 집에 있는 양파 아무거나 갖다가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편안하게 숭덩숭덩 쓰시면 되겠어요. 마늘을 좀 넣으시고. 이렇게요. 아직 숨이 좀 덜 익었네요. 조금 더 할게요. 이태리 요리 하실 때는 그냥 슈퍼에 가셔가지고 캔으로 된 거, 토마토 혹은 또 이렇게 토마토 이렇게 갈아 놓은 거 쓰시는 것이 맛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해볼게요. 이렇게 잘 버무려졌거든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. 그럼 이태리 할머니들도요, 조금 뿌려주시고 조금, 어마, 어휴, 많이 넣었네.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셔서 은근한 불에 좀 이렇게 졸여주시는데요. 이태리 떡볶이라고 그랬잖아요. 이게 지금 우리나라 이거 집고추장이거든요. 근데 슈퍼에서 파는 고추장 그거 쓰시면 돼요. 이거를 여기다가 좀 넣으려고 그래요. 넣으면은요, 맛이 정말 좀 부드러운 떡볶이 맛이 이렇게 나더라고요. 나폴리 이남에서는 그 고추를 또 많이 먹어요. 먹는 사람들은 트로페아라고 하는 그런 그 해안가 도시가 있어요. 관광지로도 유명한데 지금 이 적색 양파가 아주 유명하고요. 그리고 고추가 유명해요. 그래서 가게에 가면은 그 트로페아 가게 가면은 이게 고추 말린 거가 그렇게 많아요. 아주 그냥 가게에 들어가면 아주 빨개요. 아주 맵고 집고추장이라서 좀 매워서요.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고 그냥 맛을 봐가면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양파 단맛이 있어서 조금 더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새우를 이렇게 한 마리씩 넣으니까요, 이 소스 맛도 좋아지고요. 또 나중에 먹기도 좋더라고요. 떡볶이 만들 때 오뎅 넣잖아요. 그런 생각으로 말이죠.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넣고 이제 조금 은근히 약한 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 밀가루 좀 이렇게 하고요. 손가락 두께 정도 이렇게 하셔가지고요. 저는 이렇게 썰었어요. 보니까 어떤 거는 이렇게 가늘고 또 어떤 거는 이렇게 굵은 게 있어요. 그러면은요, 이건 잘못된 거예요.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러면 익을 때 이쪽은 좀 덜 익고 이쪽은 또 익고, 이게 잘 익으면 얘는 풀어지고 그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다 만드시고 나서 한번 보시고요. 이렇게 해서 이게 사이즈가 너무 안 맞다 그러면 사이즈를 이렇게 한번 조정을 좀 해보세요. 네. 뇨끼는 감자하고 밀가루하고 들어가잖아요. 감자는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 자, 건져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맛이 배게 조금만 놔두세요. 너무 금방 빼지 마시고요.
맛있어요.
맛있지? 신박하지? 뜻밖이지?
파스타 마시면서 떡볶이 맛이 나요.
응. 그러니까 한 3, 4분 정도 이렇게 스미게 놔뒀거든요. 여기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이렇게 하나씩 넣을게요. 이 동그란 거 없으시면은요, 모짜렐라 치즈 그냥 이렇게 좀 크게 좀 썰어 가지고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먹을 때는요, 진이 나면서 아주 근사해져요. 이름은 파스타지만 파스타도 아닌 것이, 네, 이 이름은 이탈리안 떡볶이에요. 한번 꼭 해보세요. 차오.